마이크 테스트. 오늘 제 아침 겸 점심은요, 플레인 슈가 와플이랑 하와이안 스팸 무스비. 무스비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나? 한 5년 전에 들어본 것 같은데. 아무튼 자, 무스비는 유통기한이 2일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밥이 좀 푸석푸석할 수 있습니다. 밥이 왜 이렇게 짜지? 유통기한이 이틀이나 지나서 그런가? <laughs> 유통기한이 지나면 음식이 원래 짜지나? 밥만 먹어보겠습니다. 밥에 뭔가 양념이 돼 있어요. 애초에 이 담뱃갑보다 작은 것 같은 스팸과 밥 덩어리에 나트륨 함량이 50%입니다. 애초에 좀 많이 높습니다. 밥에 양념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뭐 그럴 수 있죠. 근데 왜 얘도 간장 계란밥 맛이 나지? <laughs> 하여튼 짠 것들은 다 간장이야. 저번에 참깨라면 파스타도 그렇고. 아니 근데 너무 짠데?
제가 하와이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하와이는 섬이죠? 그래서 음식을 좀 짜게 하는 건가? 좀 짜게 하면은 덜 상하고 그러니까. 애초에 밥이 간장으로 양념이 돼 있는데 밥만 먹어도 좀 간간해요. 밥만 먹어도 이미 간이 어느 정도 돼 있어요. 반찬이랑 먹으면 짠 정도로 간이 돼 있어요. 근데 스팸도 그렇게 안 짠 음식이 아니잖아요. 스팸도 상당히 짠 편이기 때문에 짠 거랑 짠 게 만났어요. 뭘 추가하려는지 모르겠지만 뭐지? 아니, 밥에 뭔가 털이 있는 것 같아서. <laughs> 아니겠지? 에이, 기분 탓입니다. 이게 겉부분을 김이 가운데를 잡아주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밥의 양념도 간장으로 된 것 같고 김이 있으면 아무래도 뭐 참기름이라든지 막 그런 특유의 그 향 같은 게 좀 나잖아요. 진짜 간장 계란밥이야 또. 또 너야? 아, 얘네 맛 조절을 못하네. 내가 보여줘야 되나? 요즘에 안 짠 간장도 좀 많지 않나? 적당히 달달구리한 간장에 반숙란 해가지고 간장 계란밥 해먹으면 괜찮은데 너무 짜서 플레인 슈가 와플을 번갈아서 먹겠습니다.
뻑뻑한데? 어쩔 수 없이 제가 아침에 마시는 두유를 같이 곁들이겠습니다. 뭐 하나씩 늘어? <clears throat> 와플은 이렇게 되게 압축돼 있는 그거구나. 제가 와플을 <clears throat> 잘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뭔가 압축된 건빵 같은 느낌이었어요. 안에 뭐 아무것도 없네요. 빵만 있는데? 끝쪽에 살짝 설탕 덩어리? 뭐 그런 거 보이고. <clears throat> 단짠 단짠인데 좀 이상한 단짠이야. 이번에 CU가 콜라보했던 건데 하와이안 제품들. <clears throat> 왜 한 걸까요?
이 제품 말고 하와이안 떠먹는 피자라는 제품이 있어요. 떠먹는 피자는 맛있었습니다. 그거는 좋았어요. 토마토 소스도 되게 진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피자, 콤비네이션 피자의 맛을 충실하게 재현한 느낌이어서 올리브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, 피망이나 치즈도 되게 맛있었고, 되게 충실한 콤비네이션 피자인데 그 어른의 사정으로 파인애플 조각이 조금밖에 들어가지 못한 그런 파인애플 피자? 말이 파인애플 피자지 그 정도면은 파인애플 피자가 아니라 파인애플 동양 피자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누가 불쌍해서 파인애플 몇 조각 건져준 거죠. 그 정도로 파인애플은 존재감이 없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 항간에 떠도는 그런 피자에 파인애플을 넣는다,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. 어차피 그 정도 안 되니까. 이 정도면 메론 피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는데? 저는 앞에 하와이안 붙어있고 스팸 무스비 이렇게 돼 있어서 무스비가 뭔진 모르겠지만 사진만 보면은 뭔가 스팸 아래에 뭔가 간장 소스 같은 게, 간장 소스인지 달짝지근한 소스인지 그림이 있고 아래 밥 있고, 제가 지금 먹어보고 나니까 아, 이 맛이 간장이구나 싶은 거지, 사진을 봤을 땐 이게 짠 소스인지 달짝지근한 소스인지 모르니까 <clears throat> 저는 솔직히 단짠일 거라고 생각했어요. 스팸이 짜니까. 스팸이 짠데 거기에 짠 소스를 얹을 거라고는 생각 안 했지.
다 먹기 힘드네요. 얘네도 이제 유튜브 보면서 천천히 먹어야겠어요. <clears throat> 어쨌든 제 평가는요, 하와이안 스팸 무스비는 먹지 마세요. <laughs> 단호합니다. 내가 지금 스팸이 너무 먹고 싶다. 스팸이 너무 먹고 싶은데 많이는 아니고 스팸 한 조각만 먹고 싶다. 스팸 한 조각만 먹고 싶을 때 편의점 달려오셔서, CU 편의점 달려오셔서 2,000원 내시고 스팸 한 조각만 드세요. 그리고 밥은 버리세요. 같이 먹으면 진짜 짭니다. 뭐 그 정도 아니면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그림은 되게 이쁘게 만들어놨는데, 그래서 하와이안 스팸 무스비는 짠 거에 짠 거를 더했고 왜 더했는지 모르겠고 지나치게 짭니다. 먹지 마세요. 제가 아침에 기분이 좀 나빠졌어요. 먹지 마세요. 그리고 플레인 슈가 와플은 지금 하와이안 옆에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선녀인데 <clears throat> 이 제품은 제가 뭐 딱히 왈가왈부할 사항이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와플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냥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느낀 걸 말씀드리면은 되게 빵을 단단하게 압축한 그냥 일반적인 빵, 우리가 생각하는 뭐 별거 아무것도 안 들어간 뭐 특별한 재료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그냥 일반적인 빵을 꽉 눌러서 압축한, 그래서 식감도 꽤 단단하고요. 그래서 저는 얼핏 생각하기엔 뭐 건빵인가 싶기도 했죠. 예, 그거밖에 없어요. 뭐 설탕 조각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사이드에 크게 체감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의 기획 취지처럼 단독으로 먹으라고 나온 제품은 아닌 것 같고요. 뭔가 음료를 곁들이는, 그 중에서도 커피? 커피와 곁들여서 먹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게 아닌가. 너무 뻔한 말이네. 단독으로 먹기에는 영 그러네요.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이거 말고 다른 제품은 먹어봤거든요. 땅콩 캐러멜 부세인가? 그 제품은 맛있었어요. 단독으로 먹어도. 그 제품은 카스타드 느낌의 땅콩 크림이랑 땅콩 조각이 박혀있는 느낌이어서 그 땅콩 샌드랑 카스타드를 섞은 그런 느낌의 맛있는 제품이었는데 이 제품은 좀 다르네요. 그래서 플레인 슈가 와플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아니요, 뭐 어차피 커피랑 곁들여서 먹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할 거면은 <clears throat> 세상에 커피랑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 그렇게 많은데 굳이 이거를 곁들여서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세상에 커피랑 같이 먹을 수 있는 뭐 다른 디저트나 빵은 너무 많으니까, 애초에 플레인이라는 게 아무것도 안 들어가니까 특색이 없는 게 특색이긴 한데 굳이 이 제품 아무 특징도 없어요, 같이 드세요 라고 추천을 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런 거를 추천하진 않죠, 보통. 그래서 저도 플레인 슈가 와플, 이게 뭐 나쁜 건 아니에요. 플레인 슈가 와플 제품이 나빠서 추천을 안 하는 건 아니고 장점이 없어서 추천을 안 합니다. 둘 다 추천을 안 하게 됐네요. 저는 이거 나머지 천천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